안녕하세요, 김퍼퓸입니다. 저는 주말에 미리 메가박스에서 프리미엄 시사회를 통해 귀멸의 칼날 무한열차 편을 보고 왔습니다. 입장하기 전에 QR코드를 찍었는데 줄을 설 정도였습니다. 혼자 오거나 같이 온 사람, 학생들은 물론이고 부부로 보이는 분들도 있어서 남녀노소 즐기는 애니가 이런 거구나 싶었습니다. 저는 선행상영으로 봤기 때문에 영화 시작 전 성우분들의 인사를 볼 수 있었는데 네즈코 성우분이 한국말로 사랑해요라고 해줘서 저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귀멸의 칼날은 애니 방영 당시 원작을 초월한 작화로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번 극장판에서 특히 마지막 30분은 지금껏 봤던 애니메이션 그 이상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2시간의 러닝타임 중 마지막 30분을 위해서 1시간 반을 빌드업한 것처럼 마지막 부분이 뇌리에 강하게 남았습니다. 무한열차는 크게 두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 이걸 A파트, B파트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A파트에선 크게 탄지로가 얼마나 심지가 굳고 강한 인물인지 상기시켜주고 TVA에서 잘 알 수 없었던 염주, 렌고쿠 쿄주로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 둘 덕에 다른 등장인물의 비중이 적어졌지만 메인으로 나오는 장면은 한두 개씩 챙겨져 있었습니다. A파트에선 관객들의 감정을 고조시켰다가 끊었다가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긴장이 되다가도 한시름 놓아버리고 이렇게 간을 보게 됩니다. 원작을 봐서 내용을 아시는 분들은 이 부분에서 지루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상황에 맞는 브금과 성우들의 연기, 유포테이블의 연출로 새로운 걸 보는 것처럼 신선했습니다. 특정 부분에서는 입이 벌어질 만큼 수려한 배경 작화가 나오기도 하고 무엇보다도 만화로는 볼 수 없었던 완급 조절이 좋았습니다. A파트에서 아쉬운 점이라면 중간중간 분위기가 빠르게 바뀌면서 감정선이 끊기는 부분이 있었다는 점인데요. 이 부분은 B파트를 위해서라고 생각됩니다. B파트는 무호흡으로 진행됩니다. 앞서 봤던 전투, 액션, 서사가 다 잊혀질 정도로 B파트에 빨려 들어갑니다. A파트는 쿄주로라는 사람을 알아가는 과정이었습니다. 그 결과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B파트에서 쿄주로에게 더 이입이 되고 집중은 극에 달하게 되었습니다. B파트의 모든 부분, 작화라든지 동화라든지 연출이라든지 제가 느끼는 감정은 19화 히노카미 카구라에서 느꼈던 감정 이상이었습니다. 사실 극장판 무한열차는 아무것도 모르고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PV나 관련 정보를 안 보는 편이 좋습니다. 영화가 끝나나 싶었더니 다음 파트로 돌입해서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게 되는 구조기 때문이죠. 하지만 알고 봐도 재밌었습니다. 귀멸의 칼날은 권선징악을 다루는 작품으로 오니의 추한 면을 보여주면서 인간의 아름다움을 대비시켜 이상적인 인간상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극장판인 무한열차편은 귀멸의 칼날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렌고쿠 쿄주로와 카마도 탄지로를 통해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과정이 남녀노소를 떠나 인간 전체에게 울림을 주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귀멸의 칼날에 울고 웃고 공감할 수 있었던 것 아닐까요? 극장에서 많은 분들이 우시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쿠키 영상은 없지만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며 함께 나오는 일러스트와 리사님이 부르신 OST로 여운을 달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화는 극장과 같은 환경에서만 느낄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혹시 볼까 말까 고민이 되는 분이시라면 꼭 극장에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1월 27일부터는 메가박스에서 개봉되며 CGV와 롯데시네마에서는 2월 3일부터 개봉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